자, 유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오늘 무슨 얘기 할 거냐면요, 그냥 이거 관련해서 제가 아는 걸 다 떠들어 볼게요. 이게 이제 형들이 지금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라이덴도 라이덴인데 라이덴 이전에 방랑자가 갑자기 날아다니더니 라이덴 옆에는 아야토가 붙어있고 그 와중에 이토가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지금 픽업이 굉장히 난해해. 뭐가 난해하냐면 막상 따지고 보면 버릴 캐릭이 없어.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자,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사실 원신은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 모험, 그리고 우리가 또 뭘 봐야 되죠? 나선 비경. 그쵸? 근데 원신이란 게임에서 어떤 캐릭터를 평가할 때 모험이랑 나선만 보면 돼요. 맞나요? 그러니까 애정은 빼고, 애정은 이제 평가에 안 들어가지. 그건 개인적인 취향인 거고, 모험이랑 나선만 보면 되잖아, 따지고 보면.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 나선은 형들이 게임하는 토탈 시간에, 전체 시간에 얼마나 차지할 것 같아요? 얘는 오 퍼센트도 안 돼. 얘는 형들이 일주일 동안 게임을 하면 나선은 오 퍼센트도 안 해. 십분의 일이 안 돼요. 나선은 진짜 아예 안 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야. 근데 필드, 그러니까 모험이 그러면은 구십오 퍼센트. 원신은 모험 게임이잖아. 구십오 퍼센트의 모험 게임인 게임 기준으로 얘 성능을, 그러니까 방랑자의 성능을 생각을 안 하더라도 날아다니는데 <laughs> 안 뽑는다고? 우리가 맨날 보는 티어 리스트는 사실상 나선 비경 티어 리스트거든요. 나선 비경에서 얼마나 화-, 활약을 잘하고, 나선 비경에서 픽률이 얼마나 높고, 나선 비경에서 얼마나 딜이 편하게 잘 나오고 이런 거잖아. 우리가 항상 그런 보는 티어 리스트 픽률은. 근데 그건 진짜 얼마 안 되는 거거든. 근데 물론 얘네들이 원석을 많이 주긴 해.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해서. 근데 사실 캐릭터 티어가 결정하는 건 한 백오십 원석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주에 육백 원석을 주는데 그 중에 캐릭터 티어가 만약에 낮아. 내가 키우는 캐릭터 티어들이 너무 낮아서 십이 층 구별을 못하겠어. 그럼 날리는 원석은 십이 층 원석뿐이야. 십일 층까지는 뭘 데려가든 다 깨. 그렇게 따지면은 이 주 기준으로 육백 원석을 날리는 게 아니라 백오십 원석을 날리는 거야.
그러니까 나선 비경은 절대 원석으로 보면 안 돼. 이거는 그 원니들이 가장 심하게 하는 착각 중에 하나예요. 나선 비경은 원석이 아니에요. 나선 비경이 원석이 맞긴 한데 그 나선을 위해서 티어 높은 캐릭터를 뽑는 것 자체가 개손해라니까. 이 주에 백오십 원석 때문에 뽑는 거니까 결론적으로는. 왜냐면 십일 층까지는 나머지 사백오십 원석 편하게 벌 수 있거든, 무슨 캐릭이든. 그래서 모험의 중요도가 점점 부각되고 있는 원신인데, 근데 비행기를 안 뽑는다? <laughs> 어, 일단 이거는 아씨 모르겠어요. <laughs> 이건 뭐 개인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아, 좀 그러신 분들 있어요. 아, 나는 비행기를 뽑으면 모험 예를 들어서 기믹이 단순화되는 구간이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그지? 이게 기믹이라는 게 벽도 타고 뭐 뛰어댕기고 그래야지 이제 완벽하게 세팅이 된 기믹들이 있을 텐데, 왜냐면 그런 캐릭터 기준으로 기믹을 만드니까. 근데 이런 기믹들이 비행기로 날아다님으로 인해서 단순화돼서 재미가 없어진다. 어, 그럴 순 있어. 아, 비행기 뽑으면은 기믹 재미없어지니까 비행기 뽑으면 안 되겠다. 그치? <laughs> 뭐 그거는 <laughs> 알아서 <laughs> 객관화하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억까, 억까를 잠깐 얘기를 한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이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토는 조금 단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단점, 준비물. 솔직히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이토의 단점 준비물이야. 고로 육돌, 종려 명함, 최소, 그러니까 명함. 이게 이제 이토 기준으로 꼭 필요한 준비물 두 개거든요. 종배도가 아니지. 고로 종료지. 배도는 있으나 없으나 상관이 없어. 고로 명함이어도 쓸만한데 왜 필수래 맨날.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 내가 알았어. 일에서 육 돌. <laughs> 아, 영에서 육 돌이라고 할게. 영에서 육 돌. 영 돌이든 육 돌이든 있긴 해야 돼. 어 그래 그렇게 하자. 근데 봐. 근데 여기서 이걸 만약에 만들잖아요. 그럼 뭐가 생기냐면은 나선 기준으로 전반이든 후반이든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는 파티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얘네들은 항상 그랬어. 그러니까 아야카 파티도 그렇고 호두 파티도 그렇고 보통의 파티들이 전반 후반 밸런스를 보면은 막 전반에 구십오 대 오 해가지고 아, 이 파티는 전반에만 써야 되는구나.
그리고 호두, 뭐 호두나 아야카 파티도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후반에 구십 대 오 해가지고 아 무조건 후반에 써야 되겠구나, 이런 식의 경우일 때가 많은데, 이, 우리 이토는 어, 장점 전반 이 후반 기준으로 거의 오십 대 오십인 경우가 많아요. 거의. 우리 바보형은 어디다 넣어놔도 그냥 들어가서 다 부시고 오면 되지 하고 부시고 나오는 형이야. 이 형은 여태까지의 픽률을 보면은 보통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사실 캐릭터는 좋아. 스토리에서 점점 진짜 동네 바보형 만들어가지고 조금 <laughs> 어 거지 같긴 한데, 아니 사실 따지고 보면 얘 갱단 두목이잖아. 얘 따지고 보면 마피아 두목이라고요. 그쵸? 스토리상에서 마피아 두목인데 음료수를 못 사 먹어. 돈이 없어서. <laughs> 돈이 없어서 음료수를 못 사 먹어. 어, 그니까 어 되게 이상해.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딱 봐도 전반 픽업이 아 전반 픽업 세구나 라고 느껴지죠. 그쵸? 아 전반 픽업 이토가 이 정도인지는 몰랐는데 이토도 확실히 좋고 어 전반 픽업 세구나 라고 느껴지는데 후반 픽업 에 <laughs> 라이덴 라이덴 와, 심지어 여러분들이 엄청 기다리던 아야토랑 붙여놨어요. 아야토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얘가 굉장히 장점이 많죠. 아야토 같은 경우엔 장점이 이제 사실 편하다. 저는 원신에서 그 캐릭터가 편하기로 꼽자면 아야토는 최강이에요. 아야토보다 편한 캐릭은 원신에 없어요. 어떤 점이 편해요? E를 쓰고, 아, 그러니까 큐 이를 쓰고 평타를 꾹 누르면 딜 사이클이 끝이에요. 다른 애들은 평타를 계속 쳐주거나 조준 사격을 하거나 뭐 그런 이제 이 스킬을 계속 섞어줘야 된다거나, 예를 들어 사이노 같은 경우에는 눈, 눈깔이 떴을 때 E를 찍어야 되고, 가무는 조준 사격을 해야 되고, 요이미야는 평타를 여러 번 때려야 되고 마우스 클릭을 여러 번 해야 되잖아, 그치? 아야토는 큐, E, 평 꾹 하면 끝나. 진짜 장, 그 편하다라는 장점을 가진 어, 편함의 정점에 있는 캐릭터가 아야토예요. 얘보다 편한 캐릭터는 원신에 없어요. 물론 그게 단점일 수도 있어.
딜 사이클을 돌리고 싶어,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평타를 섞고 E를 섞고 Q를 섞고 이런 식으로 막 딜 사이클을 돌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뭐 강공캔도 하고 막 그런 거. 그게 되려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음, 제 입장에선 굉장히 큰 장점이고, 어, 그거 외에도 아야토는 사실 어, 성능, 성능 자체가 굉장히 준수하죠. 그러니까 아야토를 만약에라도 고민하고 계시는데 고민하고 계시는 포인트가 이미 애정은 하고 있는데 아야토 좋을지 모르겠어요 라고 고민하신다면 그냥 뽑으세요. 요번에 제가 영상 올린 게 시노부 만개팟도 굉장히 좋았고 원래 아야토 쓰는 팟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물캐릭이라서 범용성이 되게 좋죠. 그쵸 그쵸 맞아요. 범용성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라이덴으로 넘어가면 라이덴은 뭐 팔방미인이죠. 사실 원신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원충이라는 요소예요. 원충이 이제 뭐냐면은 원소 충전율, 원소 충전율인데 이게 이제 궁 스킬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꼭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얘가 일단 그걸 해결해줘요. 서포터들 원충이 좀 모자른다? 어, 라이덴 쓰면 넘쳐나지. 근데 벌써 여기서 얘는 이거 하나만 봐도 끝나는데 영돌 기준으로는 딜이 준수해요. 준수한 딜. 어, 막 그렇게 유별나진 않아요. 근데 충분히 딜이 나와요. 충분히 딜이 나와. 영돌 기준으로. 근데 여기서 이 도를 만약에 한다? 전무의 유무는 좀 다르고 이 도를 하면 미친 딜이 나오죠. 혼자 죄다 찍고 다녀요. 서포터들 원충 다 해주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laughs> 아, 픽업 어떡하냐. 여기서 우선순위를 만약에 정한다. 아, 나 근데 이거 좀 힘들어. 근데 이거는 되게 여러분들 지금부터 우선순위를 정해볼 건데 이거는 정말 주관적인 거예요. 정말 주관적인 거니까 어, 어 저는 앙리형의 주관이 듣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뭐 들으시면 돼요. 만약에 본인 주관이랑 제 주관이랑 다르다, 그럼 본인이 맞는 거예요. 오케이? 어, 반박시 님 말 맞음. 자, 갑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일. 일 순위. 제가 봤을 때 요번 픽업에서 일 순위 진짜 중요한 거 먼저 갈게요. 뭐냐? 방랑자 명함 플러스 라이덴 명함. 이건 일단 무조건 챙겨야 돼. <laughs> 이거 진짜 일 순위야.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어, 이게 일 순위야. 내가 봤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 동생이나 내 친구가 원신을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게 일 순위야. 뒤에 뭐 붙는 거 에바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뒤에 안 붙일게. 어, 안 붙였어요. 이러면 괜찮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어, 만약에 돈이 없어서 못 뽑는다면요. 그게 아니죠. 일단 방랑자를 첫 픽업에 뽑으세요. 그리고 삼 주 동안 미쳤다 생각하고 원신에 모을 수 있는 원석을 다 끌어모아요. 오케이? 내 생각은 항상 그래. 그리고 나서 라이덴이 그 원석 안에 나오길 기도하는 거지. 그게 최선이야. 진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은 그것뿐이야. 혹시 알아? 방랑자 뽑고 원석 천 개 모았는데 천 개 안에 라이덴 나올지? 아, 혹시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찌 될 건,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무조건 일 순위예요. 제 개인적인 기준에선. 그리고 그 다음 이 순위 아야토 명함. 제가 봤을 때 이 순위 아야토 명함입니다. 솔직히 이토 같은 게, 그러니까 여기 내가 봤을 때는 문제, 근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 문제가 하나 더 있는 게 여기 고로가 껴있을 거야. 파루잔 옆에 분명히 고로 있다. 내가 장담한다. 고로 픽업, 이토, 이토 나올 때 고로 픽업 안 하면 그 미친놈들이거든요. 고로 픽업 무조건 있을 거라 방랑자 뽑다가 고로 나올 거고, 고로 나오면 이토도 뽑고 싶을 거라고. 그러면은 여기서도, 여기서는 이제, 여긴 방랑자 이덴 명함이잖아요. 여기서는 제가 좀 정해드릴게요. 아야토 혹은 어, 이렇게 가자. 두 번째 거 이 순위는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야토 혹은 이토 명함. 둘 중에 하나는 골라요. 얘네는 못 고르거든? 이건 고를 수 있어. 그러니까 라이덴 이돌보다도 내가 봤을 때는 명함 하나 가져가는 건 먼저 해도 돼. 왜냐면은 라이덴 이돌도 좋긴 한데 원신은 명함이 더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방랑자이덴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제 이 순위가 아야토 혹은 이토 명함. 그리고 여기서 삼 순위. 삼 순위가 라이덴 이돌입니다. 요번 픽업은 뭐 개인적인 기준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그리고 사 순위. 사 순위는 방랑자 이돌 정도? 왜냐하면 이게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유출은 안 봤어요. 유출은 안 봤는데 요즘 캐릭터 디자인 자체가 이돌 해서 딜 증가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돼요. 이돌에서 삼십, 딜 증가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방랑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모험에서 구십오 퍼센트 방랑자 데리고 다닐 건데, 그럼 이돌 했을 때 딜 증가 삼십 퍼센트를 모험에서 받으면은 구십오 퍼센트의 시, 구십오 퍼센트의 모험 시간이 어느 정도 딜면에서 단축, 딜링 시간이 단축된다는 건데 그건 장점이거든요, 확실히. 그지? 그리고 오 순위는 없어요.
님들 다음 해등절임.
<laughs> 자, 이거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 자, 보세요. 일, 이, 삼, 사 순위를 정했잖아. 예를 들어서 자기가 아무것도 없어. 그럼 일단 일 순위를 해. 그리고 자기 과금력에 따라서 이, 삼, 사 순위를 치던지 아니면은 삼 점 사로 가는 거야. 오케이? 저는 만약에 제가 추천드린 순위를 쓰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셨죠? 내가 일 순위를 클리어를, 일 순위는 무과금이든 소과금이든 핵과금이든 일단 클리어를 해야 돼. 이거는 필수 퀘스트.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건 필수 퀘야. 근데 이 순위부터는 자기 과금력에 따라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근데 나는 일 순위도 정말 어렵다. 일 순위도 간신히 할 것 같다. 혹은 실패할 수도 있겠다. 그럼 일 순위만 바라보고 게임을 진행하시다가 삼 점 사로 넘어가는 거고, 그게 아니면 이제 일 순위에서 여기 이 순위도 갔다가 아, 난 현질을 좀 더 하고 싶다. 그럼 삼 순위 갔다가 현질 더 해야지. 그럼 사 순위까지 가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지금 결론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형 그럼 방랑자 라이덴 중에 방랑자 라이덴 중에 못 뽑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까 제가 진짜 열심히 설명을 했거든요. 초반에. 원신은 나서는 진짜 한 일주일에, 그러니까 일주일에 게임을 예를 들어서 여덟 시간, 열 시간을 한다고 치자. 일주일에. 그럼 나중에 고인물 돼서, 아니 혹은 이제 끽해봐야 나서는 일주일에 기준으로 해서 삼십 분밖에 안 하는데, try를 하면은 좀 달라. try를 하면 좀 다르긴 하는데 이제 루틴이 되면 이런단 말이야. 나선이라는 건 정말 작은 포션이에요. 원신에서는. 나선은 진짜 아예 안 해도 되는 컨텐츠란 말이야. 그렇게 따지면은 라이덴보다는 방랑자가 더 중요해. 형 성유물 비경 같은 것도 있어요. 그것도 다 그냥 사람들이랑 같이 놀아도 되고 다 뭐가 있잖아. 모험 중에 비, 대, 비경이 대부분이라. 비경이 왜 대부분이냐고. <laughs> 비경, 비경이 무슨 대부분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비경 몇 분이나 들어갔다 나온다고. 모험이 존나 오래 걸리지. 님이 세서 그럼. 아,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까요 그럼? 모험, 비경, 나선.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이걸 왜 내가 모험의 비중을 많이 두는지 얘기를 해줄게. 그러니까 비경까지 넣으면은 모험 한 구십 퍼센트, 그래 비경 오 퍼센트, 나선 오 퍼센트. 내가 이걸 왜 모험의 기준을 많이 두는지 알려줄게요. 원신이 고이잖아요. 자, 고인물이 된다. 자신이 고인물이 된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고인물이 돼요.
고인부, 고인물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고인물이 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원신은, 그러니까 이걸 하다 보면 느낄 거야. 이건 뭘, 내가 이거를 왜 모험이 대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다 보면 느낄 건데, 자신이 나중에 패치를 보잖아요. 패치에서 가장 기다리는 게 신맵일 때가 돼요. <laughs> 야, 요번에 맵 나온대? 그래? <laughs> 어, 야, 다음 패치 때 맵 나온대? 폰타인 언제 나온대? 원신은 하다 보면 이게 다야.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비경이 힘들 수도 있어. 물론 저쯤 되면은 토끼공주가 아니라니까. 천천히 해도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원신은 토끼공주가 아니야. 원신은 무과금이든 소과금이든 길게 하면 일 년 이상 하면 무조건 십 맵밖에 안 기다려. 지금 여기서 뭐 비경이 뭐 세고 나 저기 뭐야 그 저기 뭐야 그 막 나선 비경이 어렵고 그런 사람들은 원신 일 년 안 했다는 건데 일 년 넘어가면은 맵만 기다려. 하여튼 근데 이게 지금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와, 나 방랑자 뽑고 라이덴 못 뽑으면 어떡하지 때문에 이 얘기가 지금 엄청나게 이슈가 되는 거잖아. 지금 형들 사이에서. 그치? 와, 방랑자를 뽑았는데 라이덴을 못 뽑으면 어떡하지? 와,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그것 때문에 형들이 많이 고민하는 건 아는데, 제가 일 순위로 방랑자 라이덴 명함을 둘 다 같이 넣어놨잖아요. 근데 여기서 방랑자를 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 방랑자를 이 공식에서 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 아, 나는 모험의 편의성이고 뭐고 잼민이는 쓰기 싫다. 그럼 자신있게 빼. <laughs> 아, 아 무슨 잼민이를 픽업을 해. 아이, 누나가 가슴에서 칼 뽑아준다는데. 아이, 누나. <laughs> 어, 그러면은 빼면 돼요. 근데 이제 제 객관적인, 아니, 제 주관적인 걸 여러분들이 여쭤보셔서 여기 적힌 건 모두 제 주관입니다. 아, 이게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지금 보시는 모든 것들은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주관적인 평가예요. 제 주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 다르게 생각하신다 라고 하시면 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제 주관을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앙리형이었고요. 어, 재밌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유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